저희는 통영에서 나는 신선한 해산물로 피자를 만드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입니다.
전복, 멍게, 굴 등 바다향이 강한 해산물과 이태리 음식인 피자의 조합이라 어울릴 듯 어색한 이 메뉴가 생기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?
통영에 참 신선한 해산물들이 많은데 가끔 관광객분들이 놀러 오셔서 그 해산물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네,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음식을 개발하게 됐습니다.
재료도 이색적이지만 피자 모양도 원형이 아닌 직사각형이라 눈길을 끄는데요. 해산물의 풍미를 한 입에 느끼도록 그 모양까지 고려한 겁니다.
해산물이 주재료이기 때문에 피자 한 조각당 해산물 하나씩 이렇게 하기 위해서 직사각형 피자를 만들고 있어요.
속은 쫀득하고 겉은 바삭한 흑미도우에 바질 대신 통영의 시금치를 깔아 향을 더하고 오 분에서 삼 분 이내로 재빨리 구워 해산물 식감까지 살린 전복 피자. 그 맛을 안 볼 수 없겠죠?
어.
어머, 이건 남겨야 해. 카메라 셔터에 먼저 손이 가죠.
먹자. 아, 전복 피자 처음 보는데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사진 안 찍을 수가 없겠는데요.
기념사진은 남겼으니 이제 피자를 맛볼 차례. 쭉쭉 늘어나는 치즈에 한 번 놀라고 떡하니 올라가 있는 전복에 두 번 반하고
여기 전복 보이시죠? 너무 맛있겠다.
신선한 로컬 푸드로 만들어 더 맛있는 전복 피자.
이거 먹어보니까 제가 해산물 못 먹거든요. 근데 이거 전복 올라가 있는지도 모르겠다. 너무 맛있어요.
아니, 해산물은 호불호가 좀 갈리는 음식이잖아요. 근데 이 피자는 음, 이 전복 피자는 이제 어, 좀 비린내도 덜 나고 음, 호불호 안 갈릴 것 같아요. 짱.
아직 끝이 아닙니다. 제철 맞아 살이 꽉 찬 통영 굴은 살짝 데쳐 바다향을 한 번 잡은 뒤 각종 버섯과 채소, 생크림을 넣어 굴 그라탕을 만드는데요.
야, 뭐.
할 말이 없겠죠.
와.
접시가 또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. 사람 손바닥만한 굴 껍데기에 요리를 담아내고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얹어 요리를 완성합니다.
와.